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3절은 시내산에 도착하다입니다. 출애굽 후 3개월 만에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모세는 1년 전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고 출애굽의 사명을 맡겨 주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3장 12절에서 다음과 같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 약속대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시내산에 도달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으로 출애굽시킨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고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실 것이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축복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백성들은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 백성으로 축복을 누리겠다고 응답합니다. 모세가 다시 하나님께 올라가 백성들의 대답을 말씀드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권위를 백성들 앞에서 세워주시기 위해 구름 속에서 모세와 친히 대화하시며 그 소리를 백성들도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3일 동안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셋째 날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백성들을 만나 주실 텐데 그때 아무도 하나님의 거룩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둘러치도록 하셨습니다. 만약 사람이나 짐승이나 그 울타리를 넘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면 손을 대지 말고 돌이나 화살로 죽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로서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